경우의 수란 말이야. 크기와 모양이 같은 10개의 공을 서로 다른 상자 4개에 나누어 넣을 때 빈 상자가 없도록 넣는 방법의 수거든. 해볼게. 이거 봐. X상자, Y상자, Z상자, W상자 이렇게 써볼게. 서로 다른 4개의 상자야. 맞아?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크기와 모양이 같은 10개의 공의 개수를 내가 X라 그럴게. X에 들어가는 걸, Y에 들어가는 거를 small y, Z에 들어가는 걸 small z, W에 들어가는 걸 내가 small w라고 써볼게. 됐어? 야, 이거의 합이 몇 개가 돼야 돼? 10개. 되냐? 야, 됐어 이거? 야, 여기서 빈 상자가 없도록 하는 거지? 빈 상자가 없도록 한다는 건 최소 몇 개씩 있어야 돼? 한 개 이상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X, Y, Z, W가 이게 뭔데? 자연수지. 아, 이거 이해되냐? 됐어? 야, 그러면 얘 어떻게 써야 돼? 우린 의미 아닌 정수를 계산하는 게 빠르잖아. 그러니까 X를 어떻게 쓸 거야? X prime 더하기 1. X prime 뭔데? 의미 아닌 정수에. 됐어? 그 다음에 Y 어떻게 써야 돼? Y prime 더하기 1. Z는 Z prime 더하기 1. W는 W prime 더하기 이렇게 써야지. 이해됐어? X prime, Y prime, Z prime, W prime 뭐야? 의미 아닌 정수야라고. 됐지? 그러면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X prime 더하기 1이고 여기다 대입하면 Y prime 더하기 1이고 여기다 대입하면 Z prime 더하기 1이고 여기다 대입하면 W prime 더하기 1이라고. 이해됐냐? 그럼 여기다 대입할 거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네. X prime 더하기 Y prime 더하기 Z prime 더하기 W prime. 이게 얼마 돼야 돼? 이게 4니까 6이라고. 됐냐? 그럼 얘 뭐야? 보자마자 이걸 만족하는 의미한 정수니까 4H6이지. 됐어? 바로 쓰자. 얼마야? 더하니까 19C6. 10에서 1 빼는 거니까. 그럼 여기 얼마인데? 9C3이지. 그럼 정리하면 3, 2, 1, 9, 8, 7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해서 3, 이렇게 해서 4잖아. 그럼 이게 28이고 28이 3개 있는 거네? 얼마인데? 84. 정답 얼마? 1번. 이렇게 풀어야 되겠다. 됐지?